구식이에요. 나에게 전문가용 믹서가 있다고요. 이 기계가 얼마나? 알아서 잠깐이면 환상적인 반죽으로 만들어줄 거예요. 난 뭘 하지? 오, 땅콩버터? 조금만 먹어볼까? 오, 쿠키를 위해서 바로 이게 필요한 거야. 한 숟가락 접시에 넣고 사탕으로 꾸며야지. 이렇게? 어때요, 할머니? 오, 벤, 넌 어쩔 수 없어. 난 쿠키를 구워야겠다. 자, 오븐을 열고 여기에 쿠키를 집어넣는 거야. 타이머를 맞춰두고 조금 기다리면 되지. 난 쿠키를 더 만들어야 해. 오, 안 돼. 땅콩버터가 숟가락에서 떨어지질 않네. 어서 나와. 오, 이런, 미안해요, 셰프. 정말 미안해요, 셰프. 어서 믹서를 꺼야겠어. 네가 내 쿠키 반죽을 망쳤어. 오, 이제 쿠키를 꺼낼 시간이네. 냄새 좋다. 페이지가 어서 이걸 먹어봤으면. 셰프가 저에게 화가 난 것 같아요. 오, 할머니 쿠키도 나쁘지 않네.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페이지 먹어보렴.